안녕하십니까. 사주요리사입니다. 네. 오늘 을미일주 준비했는데요. 제가 경오일주인데 제 사주 공부를 하고 나서 몇 개의 일주가 이상형이 있잖아요. 물론 뭐 그게 다 100% <laughs> 이상형이다 이런 건 없지만 제 나름대로 사주 공부하는 사람이니까 그 이상형 중에 한 일주가 을미일주예요. 네. 일단 을목 자체도 좀 매력 있는 것 같고 을미일주 자체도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좀 만나보니까 통이 좀 크고 성격도 재밌고 뭐 좀 뭐라 그래야지? 좀 말을 하면 좀 반응이 좀 좋다고 해야 되나? 네. 그리고 이제 뭐 맛있는 거 먹으러 돌아다니는 거 되게 좋아하고, 네. 대부분이 다 그랬던 것 같아요. 을미일주 대부분이 다. 네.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을미일주는 이제 편재를 깔고 있는 거죠. 편재, 근데 을목에서 이제 토가 이제 편재니까 좀 이게 복잡해요. 토가 이제 편재로 되어 있다는 건 돈 버는 방식이 복잡하다. 남자에겐 여자 관계가 복잡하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편재는 이제 제가 유흥성이라든지 어떤 확장 코드 또는 이제 뭐 재물을 보는 능력에서 이제 결과보다는 과정을 좀 중시하는 그런 걸로, 그게 편재잖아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이제 12신살로는 이제 양지거든요. 양지는 이제 절태양이라 그래서 이제 양은 기르고 양육하다, 어머니 뱃속에서 이제 있는 상태니까 기르고 양육하고, 그 다음에 애교도 많고 자체적으로 이제 좀 머리가 좋다? 머리가 좋은 일주죠. 네. 왜냐면 이게 자체적으로 양지에 있다는 거는 종교 철학 이런 데 되게 관심이 많은 사람들이거든요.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지장간을 이제 한번 또 설명해 드리면은 이제 삼합하고 방합을 찾아라. 그리고 이제 음을 찾아라. 그 다음에 이제 무토인지 기토인지를 확인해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미토는 이제 기토거든요. 그래서 기토를 가지고 있다. 그 다음에 삼합이 이제 해묘미 목국을 형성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묘가 이제 갑을인데 그 중에 음을 선택하면은 이제 을목을 선택하면 된다. 그리고 이제 사오미니까 사오미 중에 사오미가 이제 여름이잖아요. 이제 여름인데 병화하고 정화인데 그 중에서 음은 정화잖아요. 정화를 선택하면 된다. 그래서 지장간에는 정을기를 가지고 있다. 그리고 정화는 식신관대가 되고 이제 을목은 비견 양지가 되고 기토는 편재 양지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주의 깊게 볼 분 식신이 관대다. 요런 부분이라든지 또는 이제 비견이나 편재가 양지다. 좀 일반적이진 않죠. 네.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천을귀인이 이제 을기는 신자, 을목과 기토는 신자가 천을귀인이다. 천을귀인 가진 사람한테 좀 끌린다. 뭐 이런 게 있거든요. 물론 뭐 100%는 아니고, 이런 사람이 좀 내가 좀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 때 이런 사람한테 좀 많이 끌리고 도움도 많이 받을 수 있고, 네, 그런 의미가 되죠. 천을귀인 방송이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게 지금 일주론이잖아요. 일주론. 일주론이 이제 태어난 일을 가지고만 사주팔자에서 태어난 일을 가지고만 이제 얘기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사주 원국을 다 봐야 되는데 일단 태어난 일을 가지고 주의할 점을 제가 뽑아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첫 번째가 술미형, 두 번째가 축미충, 세 번째가 자미 이제 원진인데, 요럴 때 올 때는 주의를 많이 해야 돼요. 그래서 내 감정이 그런 변화를 겪을 때도 내가 내 스스로를 잘 알고 있으면 되게 이런 달이나 이런 연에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네, 영향을 거의 다 받는다고 보시면 돼요, 무조건. 네, 그래서 이제 경험이나 또 명상이나 요가나 이런 걸 통해서 극복을 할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첫 번째가 술미형입니다. 술미형은 형살이잖아요. 형살이란 게 축술미 삼형살, 인사신 삼형살, 그 다음에 똑같은 글자를 가진 진진, 해해, 유유, 오오 이런 형살이 있죠. 자형살들. 네, 그 중에서 이제 술미 형살은 이제 화개의 형살인데, 이런 경우는 이제 인간 사회에서 이제 화개라는 게 조금 보이지는 않잖아요. 지금 지지 화개 형살들은 보통 좀 지저분해요. 지저분해요. 보이지 않으니까. 좀 느리고 지저분하고, 그다음에 화개가 이제 빛을 덮는 그런 의미를 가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조정 분쟁 사건 사고가 일어나요. 천천히. 근데 그 변화를 감지하기가 되게 힘들거든요. 그래서 술미형 달이나 술미형이 되는 연애는 꼭 이런 사건들이 좀 많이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다른 어떤 사주 원국이 어떤 글자를 가지고 있느냐를 통해서 해결할 수 있거나, 아니면 내가 그걸 알 수 있으니까 그걸 좀 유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가 축미충이거든요. 이제 또 이건 화개충이죠. 근데 이게 축이 이제 사유축, 금국의 이제 묘거든요. 묘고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미토는 해묘미, 이제 그러니까 목에 이제 화고니까 이제 이게 두 개 충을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충이라는 게 꼭 안 좋다는 건 아닌데, 이게 금하고 목에 이제 충이니까 금목상쟁. 이럴 때는 충들이 들어올 때는 건강상이 금하고 목하고 상쟁이 되면은 좀 건강상이 문제가 많이 생기거든요. 나이 드신 분들은. 네, 그런 걸 꼭 주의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화개충이니까 이제 서서히 이제 변화가 좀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연애도 좀 주의를 많이 할 필요가 있다. 인묘 현상도 생기고 계고 현상도 생기고, 좋고 나쁨은 없지만, 저도 이제 미토를 가지고 있고 축토 때 현상들을 보니까 좋은 점 안 좋은 점이 좀 되게 많이 일어나요. 네, 화개충이나 화개 형살들은 좀 이게 보이지 않으니까 이게 어떤 바로 원인을 집어낼 수가 없거든요. 네, 그렇게 좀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세 번째 자미 원진이거든요. 원진은 이제 미워하고 원망하다 이런 뜻이잖아요. 네, 근데 자미 원진 같은 경우는 짜증을 좀 잘 내요. 네, 그래서 이제 이럴 때는 내가 좀 명상을 하거나 요가를 하거나 아니면 인문학적인 책을 좀 본다던가 정신적인 소양을 좀 기른다던가 이렇게 하시면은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공부를 한다거나, 저 같은 경우는 공부를 하니까 조금 어느 정도는 100%는 그걸 해결할 수는 없더라고요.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는 내가 이런 현상을, 이런 걸 알고 있으면 대비가 돼요. 그러면은 좀 안 좋은 일도 반감이 많이 되고, 이런 날은 내가 또 조심하게 되거든요. 이런 월이나 이런 연에는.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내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이 을목에서 미토라는 게 뜨거운 열기를 가지고 있는 토거든요. 계절적으로 사오미 달이니까 여름에서 이제 그 열기를 머금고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이제 여름의 기운에서 가을로 넘겨주는 그런 중간적인 입장을 많이 하거든요. 미토가. 금화 교육이라고 하는데 이제 화에서 금으로 넘기는 거죠. 그러니까 펼치고 확장하던 기운들에서 갑자기 이제 차가운 기운, 가을 결실의 계절로 넘어가게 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뜻인데, 그래서 이제 이게 뜨거운 열기가 밑에서 이제 그 을목이 화초잖아요. 그거를 데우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좀 이게 좀 척박한 환경? 이런 의미거든요. 선인장이라고 좀 생각하시면 되고, 두 번째, 이제 미토의 성향을 조금 알 필요가 있거든요. 이제 을목은 새도 되고, 그 다음에 천간의 물상으로는 바람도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화초도 되거든요. 꽃. 그래서 이제 그 미토의 성향을 좀 알고 있으면은 도움이 많이 돼요. 그래서 미토의 성향이라는 게, 미토가 이제 천역성이라 그래서 역마의 성향, 그 다음에 이제 어리숙한이라는 뜻도 있거든요. 그 다음에 무성할 미자, 그 다음에 만미자, 그 다음에 토니까 창고, 저장, 중앙, 창고. 미토가 아까 중앙이라 그랬잖아요. 금화교육이라 그래서 이제 여름에서 가을을 넘기는 그런 토다. 토라는 게 되게 복잡해요, 확인하는 게. 그래서 이제 그 중에 미토는 이제 여름에서 가을로 넘기는 그런 현상, 그 다음 저장, 그 다음에 해묘미니까 목의 고지, 그 다음에 비견의 입묘 현상이 있거든요. 이게 지장간에 보면 약간 전에 을목 비견이 있는데, 이게 을목은 같은 비견을 그렇게 좀 반기는 편은 아니에요. 좀 어려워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왜냐하면 성향 자체가 음이니까 남을 타고 이제 음적인 성향 조금 그런 걸 가지는데, 비견이 있다고 하면 을목이 비견을 잘 다루지를 못해요. 네, 그래서 이제 비견의 입묘 현상이 생기는데 밑에 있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제 이런 비견들을 만나게 됐을 때 이 지장간 안에 있는 비견이 나에게 도움도 되게 많이 되는 형태긴 하지만, 이게 어떤 문제에 대해서 협동하기도 하지만 내가 좀 돌봐줘야 될 대상이 좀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 형제 다툼이 있는데 내가 좀 더 이해하고, 이 양지니까 12신살로 천살이거든요. 천살 관계라는 게 조금 내가 전생에 업으로 만난 이런 느낌이란 말이에요. 임금님 쌀이니까. 그래서 내가 조금 상황을 좀 떠받들어야 되는 느낌? 내가 그런 뭐 임금님이라고 하는 존재가 또는 천살이라고 하는 존재는 내가 어떻게 함부로 할 수 없는 존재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형제와 다툼이 있더라도 내가 좀 참고 <laughs> 주의해야 된다. 이렇게 미토의 성향 안에 다 들어가 있는 거죠.
네, 세 번째 이제 백호살 일주인데요. 백호살이라는 게 어떤 압이 차는 그런 거거든요. 근데 압이 찬다는 거는 참다가 폭발한다는 어떤 느낌도 있어요. 그래서 어떤 일이나 에서 전문성을 좀 많이, 많이 발휘하거든요. 물론 건강적으로는 좋진 않아요. 왜냐하면 참았다가 터트리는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백호랑 괴강이랑 조금 느낌이 비슷하긴 한데, 이제 괴강은 리더십이나 이런 쪽에 관련된 부분이고, 이제 그 백호살 같은 경우는 어떤 전문적인 성향의 일 이런 걸 많이 나타내거든요. 그래서 이제 옛날에는 이제 백호살이 있으면은 집안에 안 좋은 일이 많이 생긴다 이런 식으로 해서 되게 많이 꺼렸는데, 현재 시대에는 이제 경쟁 우위에 점할 수 있는 전문성을 많이 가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백호살 일주들이 조직의 리더나 을미일주 같은 경우는 조직의 리더라든지 친목회, 계모임 이런 거죠. 을목 자체 성향이 그렇게 상황에 대해서 이제 변화 변동을 많이 할 수 있는 또 음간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사람들이 뭐 강하게 한다기보다는 좀 유연하게 하면서 조직의 리더가 되는 거죠. 네, 그 대신 뭐 카리스마는 가지고 있는 거고. 네, 그래서 이제 친목회나 계모임, 어떤 조직의 리더, 그 다음에 전문직에서 성공할 수 있고. 근데 이런 백호살 일주라는 게 어떤 한쪽 분야에 대해서 압이 차는 이런 경우가 많아서, 이런 경우에는 어떤 남모를 아픔이라든지 아니면 가족관계 아픔, 그 다음에 이제 감정 조절이 좀 잘 안 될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에 조금 주의하면 되는 겁니다. 네. 그리고 네 번째, 이제 미토 안에 이제 비식재로 흐르거든요. 비식재라는 게 보통 재곡인 뭐 이렇게 뭐 얘기, 돈, 부자 되는 사주 이렇게 얘기하면은 첫 번째로 나오는 얘기가 비식재잖아요. 그럼 내가 일간이 강하고, 두 번째 이제 열심히 노력을 해서 돈을 버는, 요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내가 열심히 노력한 만큼 돈을 버는 사주, 그 비식재라 그래서 식복은 타고난 거죠. 식신이 또 간대니까. 그래서 이제 노력한 만큼 성공하니까 뭐 이게 자기가 뭐 그 재극인이 바로 돼가지고 뭐 재극인이나 뭐 여러 가지 현상들 때문에 뭐 일을 안 하고 놀고 싶겠지만, 뭐 여기서 보면은 비식재의 흐름이라는 거는 노력한 만큼 성공하니까 열심히 노력을 해라. 미토가 이제 역마잖아요. 그래서 열심히 돌아다니면서 네, 하면 노력한 만큼 돈을 번다. 뭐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 창고 속 재성, 창고 속에 재성이 있잖아요. 창고 속 미토 안에 재성. 네, 그래서 이제 재산을 알뜰하게 모은다. 네, 이 미토라는 게 이게 좀 토라는 게 그런 좀 느낌인 것 같아요. 재고기인인 뭐 아니면은 뭐 여러 가지 말들을 찾아보면은 부자들을 보면은 일단 알뜰해야 되는 거예요. 기본 조건이 알뜰하거나 돈에 대해서 이제 돈의 가치를 알고 쓸 줄을 아는 거죠. 네, 그런 뜻인데 그런 사람들이 부자가 많잖아요, 일반적으로. 그래서 이제 이게 함부로 돈을 낭비하는 사람이 아니라 잘 모으면서, 네, 모으는 것도 잘하는, 재산을 알뜰하게 모은다. 네. 근데 이제 비견에서 바로 재성을 바라보게 되면 군비쟁재라고 하잖아요. 이런 경우는 뭐 어떤 그 사람들이 뭐 돈을 바라볼 때 이제 식상이 없이 돈을 바라본다는 그런 의미는 내가 돈에 대한 어떤 욕심이 있는 건데, 이게 바로 바라보게 되면은 남들도 이제 어떤 재성이라는 걸 바라봤을 때 같이 달려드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막 그 무리를 형성하면서 내 돈도 되고 남의 돈도 되고 뭐 그런 느낌이잖아요. 그게 군비쟁쟁인데, 네, 그걸 주의해야 된다 라고 해서 내가 좀 적어놨거든요. 네, 다섯 번째, 일지 속 재성과 비견을 둔 사주. 일지 속 비견과 재성을 둔 사주. 그래서 이제 형제와 균등 분배, 내가 양보하면 좋은 관계인데, 이거 아까 얘기했던 형제 다툼에 비슷한 말인데, 이게 뭐냐 그러면은 이런 경우가 이제 이런 경우가 이 화계 속에 이런 글자들이 있다는 거는 언제든지 지장간에 이런 글자가 있다는 거는 언제든지 이런 현상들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근데 비식지의 흐름으로 이제 흘렀으면 좋겠지만 사주 원국에 어떤 글자가 있느냐, 뭐 예를 들면 가정교육이라든지 아니면 자기가 공부했던 거라든지 자기가 이제 살아온 어떤 경험이라든지, 이게 또 비견이 바로 바라볼 수가 있잖아요. 군비쟁제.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는 갑자기 이제 그 돈에 관련돼서는 어떤 자체적으로 그 서로 서로 갖겠다는 이런 의미가 생길 수 있거든요. 그 다툼이 무조건 존재를 한다는 거예요. 보이지 않게끔. 어떨 때는 내 힘이 되기도 하지만 내 힘이 돼서 내가 그 사람들한테 도움을 많이 받을 수도 있고 줄 수도 있는 관계지만 언제든지 경쟁상에 놓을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는 내가 항상 좀 양보를 하면은 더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laughs> 비견이 양지니까 내가 좀 받들어 모셔야 될 존재이기 때문에, 네, 이런 문제가 생긴다면 항상 내가 좀 이해하고 그냥 좀 양보하면 좋은 관계를 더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런 글자가 있으면 조금 내가 뺏긴다는 의미가 조금 좀 들어요. 이게 비견 겁재가 있으면은 내가 좀 뺏겨, 아, 나중에 되면 좀 뺏기나? 아니면 내가 뭐 좀 잘못했나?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거든요. 이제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 혼자 자책하지 마시고 그냥 뭐 좋은 게 좋은 거라고 <laughs> 좀 나누면 마음이 좀 편해지거든요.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섯 번째 정미. 이제 정을 올려보면 정미가 되거든요. 미는 관대잖아요. 관대라는 게 제복, 사모관대, 벨트를 두르다, 관복을 입다, 뭐 이런 의미거든요. 그만큼 힘이 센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사람이 폼을 많이 잡게 되는데, 일지속 비견의 생, 활동성이 크다, 이런 뭐 이렇게 나오잖아요. 일지 안에 이제 식신이 있다는 건데, 이게 서로서로 이제 관계를 유지해주는 생의 관계예요. 왜냐하면 화생토, 화생토가 되잖아요. 화생토. 그래서 이제 그 관계가 내가 자꾸 생을 해주는 거거든요. 비견의 생을 받는 거고. 왜냐면은 여기서 보면은 목생화, 화생토, 목생화, 화생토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 비견이 받는 건데, 관대라는 거는 좀 청년기의 그 상태거든요. 관대가. 왜냐하면 좀 무대뽀적인 성향이 좀 많이 나타나요. 내가 그냥 일단 직진 뭐 이런 느낌 있잖아요. 그래서 활동성이 크다. 그리고 말을 잘하고 지치지 않고 노력하고, 그다음 정미라는 게, 이 정미라는 게 그 정화는 촛불이고 어떤 상징성 이런 열, 빛, 레이저 뭐 이런 건데 미토 위에 정화는 그 교회의 물상이거든요. 그래서 종교 철학 뭐 이런 거에 또 관심이 많다. 이렇게 또 생각이 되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좀 주의할 점으로 원국에 이제 경금 투관이 되면 이 일지 말고 원국에 경금이 있으면 을경합을 하는데 밑에서도 을경합을 하는 거예요. 그럼 바로 삼각관계가 노출이 돼요. 그래서 이제 그런 관계가 이제 의심을 좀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무조건 <laughs> 의심하기보다는 그 이제 그 사람이 그만큼 인기가 많다는 거죠. 경금에 을경합을 하는데 경금이 관이거든요. 그 사람이 인기가 많은 사람이다. 그래서 이제 그 내가 좀 의심을 할 수 있는데 그러지 말고 <laughs> 네, 합리적으로 좀 판단하고, 네, 지나친 의심은 금물. 그래서 제가 적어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직 끝난 게 아니고 내용이 좀 많아가지고 제가 좀 준비 더 이렇게 해왔거든요. 네. 그래서 네, 이제 여기 보면 관성을 인종하는 거예요. 이제 인종이라는 게 없는 걸 불러와서 그 힘의 세기를 좀 알아보자. 십이운성적으로 이런 거거든요. 근데 관성을 하면 이제 심리 자체가 세지잖아요. 세지가 이제 반환이라 그래서 말 안장에 앉는 건데 이게 조금 육체적인 것보다는 정신적인 걸 추구하는 그런 사람이거든요. 그럼 관성이 남자라는 건 내한테 남편이나 남자가 반환에 있는 거죠. 그래서 남편이 안정적이고 가정에 충실하고 직장 내 승진을 잘한다. 안정적인 걸 추구하는 그런 남자죠. 현명한 남자. 네, 그렇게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계수를 인종하게 되면 인성을 인종하면은 인성이 이제 묘에 들거든요. 이제 개미가 이제 묘인데 이 묘라는 게 이제 묘양이라는 게 보이지 않는 세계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 육신이 없어져서 어머니 사라진 상태를 묘가 이제 육신이 묘에 묻힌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사람들이 인성이 묘라는 사람들이 비상해요. 머리가 되게 비상해요. 근데 인성이 또 어머니잖아요. 그래서 어머니가 묘에 묻힌다는 개념 되니까 이제 건강을 주의해야 되고, 이 묘는 모으다, 덮다, 화개, 화개는 화려함을 덮는다 이런 뜻이거든요. 이게 묘라는 게. 그래서 모으다, 덮다라는 뜻인데 이런 경우는 좀 어머니가 근검절약을 하시는 분이고 되게 살림꾼이고 어머니가 돈을 쓸 때도 함부로 쓰지 않고 잘 모으고, 또 인성이 묘라는 거는 이게 그 자식 사랑이 정말 대단하신 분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어머니한테 잘해야 된다. 지지에 12운성이 양으로 되어 있는 일주가 4개가 그 양이라는 게 어머니 뱃속에 있는 상태라고 했으니까 이런 사람들이 거의 양지에 있는 사람들은 기르고 양육하고 뭐 식당, 봉사활동, 종교, 철학 이런 거에 되게 관심이 많거든요. 활인업. 그래서 이제 그런 일주들을 가지고 왔는데 을미, 신축, 경진, 갑술 이렇게 이제 천살일주, 양인. 천살이라는 게 내가 함부로 할 수 없는 존재잖아요.
그 다음에 또 어머니 뱃속에 있는 상태니까 정신적 영역을 추구하고, 네, 그런 의미는 조금 내가 좀 떠받들어야 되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내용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고맙습니다. 이게 제가 준비를 많이 했는데 말을 잘하고 싶은데 잘 안 되네요. 감사합니다.